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즐거운 성탄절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크리스마스라는 이 단어는 예수님을 의미하는 그리스도와 또 예배, 미사를 의미하는 매스가 합쳐진 단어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축하하는 절기라는 뜻입니다. 참고로 우리가 성탄절 때 찬양할 때 노엘이라고 부르는 이 단어는 이 탄생을 뜻하는 이제 불어에서 온 것으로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한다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세월이 흐를수록 이 성탄절의 의미가 점점 퇴색되고 그저 좀 즐거운 날, 쉬는 날, 노는 날 이런 정도로 느끼는 경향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메리 크리스마스가 특정 종교를 지칭한다 해서 타종교인들이 불쾌하게 느낄까봐 관공서나 공식적인 곳에서는 메리 크리스마스 대신 해피 홀리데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도록 했다는 이야기가 우리의 마음을 참 아프게 합니다. 그저 행복한 휴일로 보내자 하는 정도죠. 심지어 기독교 전통이 오래된 영국에서조차 이 성탄절을 윈터벌이라고 명칭을 바꾸자 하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겨울을 뜻하는 윈터와 축제라는 의미의 페스티벌을 합친 말로 그냥 겨울 축제 정도로 여기자라는 것입니다. 사람들 마음속에는 성탄절을 올 때마다 어떻게 하면 뭐 이벤트를 만들까, 어떻게 하면 특별한 즐거움을 찾을까, 여기에 관심이 있지 정말 우리를 위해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는 것은 점점 희박해지고 있습니다. 성탄절은 단지 우리가 즐기기 위해서 휴일로 주신 절기가 아닙니다. 물론 즐거운 날이기는 하지만 즐거운 이유와 원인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어, 뭐 정확하진 않지만 오늘이 그러니까 대략 이천이십오 번째 되는 성탄절입니다. 이 성탄절을 맞아서 이 성탄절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닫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한마디로 성탄절이 뭐냐 그랬을 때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인간의 몸으로 세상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 날, 그날이 바로 성탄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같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와 함께 하신 날, 날이 성탄절입니다. 저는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성탄절의 인사가 메리 크리스마스가 맞는가? 그래서 어쩌면 메리 크리스마스보다는 Thank you Jesus 이렇게 하는 게 오히려 성탄의 의미에 맞지 않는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우리와 함께 하신 예수님, 그 주님을 기억하는 날이지 우리끼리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는 절기보다는 어, Thank you Jesus가 맞지 않나. 그래서 이따 한번 그렇게 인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설교의 연구 방법 중에 삼상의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상으로 시작하는 세 개의 원칙으로 성경을 접하라 하는 겁니다. 첫째는 상상력을 가지고 읽으라 하는 겁니다. 성경을 읽을 때 단순히 문자적으로만 읽지 말고 이 말씀이 기록되고 선포될 당시의 상황을 한번 상상하면서 성경을 좀 접하라는 것이죠. 상상력을 발휘해서 구체화해서 현장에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읽으면 성경을 훨씬 더 생생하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상식적으로 읽으라 하는 겁니다. 그 성경을 우리가 접할 때 그저 그냥 맹목적인 신앙적 판단으로 믿습니다, 아멘 뭐 이렇게 읽는 것도 좋긴 하지만 그 상황을 보면서 이게 너무 영적으로 신앙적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는가, 상식적인 선에서 접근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상황에 비추어 읽으라라는 겁니다. 성경을 문자적으로 그대로 읽으면 이 변화되는 상황 속에서 이 성경을 우리가 적용하는데 적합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문자적으로 그냥 해석을 해버리면 우리가 그 시대가 상황이 바뀌었는데 그걸 그대로 적용하기 어렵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신 목적과 의도는 우리가 지키되 오늘날 상황에 맞춰서 적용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원리로 우리가 오늘 본문의 이 성탄의 의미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특히 사도 요한이 당시에 이 헬라 철학에 만연해 있었던 로고스 개념을 가지고 예수님의 오신 성탄의 의미를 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자적으로만 읽으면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가 우리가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죠. 마태나 누가는 예수님의 나심을 기록할 때 매우 현실적이고 사실적으로 묘사합니다. 우리 주변에 흔히 뭐 사람들이 결혼하면 또 아이를 임신하고 낳고 하는 그런 출생의 그런 사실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요셉과 마리아가 정혼한 상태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셨다 하는 관점으로 예수님의 나심을 기록하고 있죠. 여기 비해서 이제 사복음서에서 성탄의 의미를 가장 철학적으로 가장 이해하기 어렵게 설명한 본문이 요한복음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얼핏 읽으면 여기에서 예수님의 탄생을 상상하기가 어렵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 우리 성경의 맥락을 떠나서 이 부분만 떼놓고 읽으면 이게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 부목사님들과 함께 에이아이에게 이 본문을 이미지로 좀 만들어 봐라. <laughs> 그래서 여러 개를 생성한 후에 가장 좀 마음에 드는 거 하나를 골랐는데 한번 이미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로고스라고 하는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하나님이셨는데 그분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다. 그래서 우리가 성탄의 의미를 이렇게 그 요한복음의 말씀을 이미지화했더니 에이아이가 이렇게 만들어 준 겁니다. 이 이미지를 잘 생각하시면서 오늘 본문을 계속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은 모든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한 보편적 독자층을 위해 기록하기도 했지만 가만히 보면 특별히 헬라 문화권의 이방인들에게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 기록한 복음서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주 독자층으로 여겨졌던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탄생을 전할 때도 유대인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족보, 또 율법, 또 구약 성경을 인용해서 예수님의 나심을 사실적으로 설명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비해서 요한복음은 헬라 철학에 익숙한 이방인들에게 이 확대해서 적용을 했기 때문에 로고스라고 하는 철학적인 개념을 사용해서 예수님의 오심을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에서 예수님의 탄생 기사를 이해하려면 어쩔 수 없이 그 당시에 유행하고 있었던 로고스 철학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로고스 우리가 듣기는 많이 들었던 개념이죠. 그럼 로고스가 뭘까요? 이 로고스는 헬라 철학에서 세계 질서의 원리, 인간 이성의 작용, 우주를 관통하는 신적 이성과 같이 세상의 기본적인 진리, 보편 규칙, 진리로 인도하는 이성적 설명, 뭐 이런 개념이라고 검색을 하면 나오게 됩니다. 그 철학을 공부하지 않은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이 설명을 볼 때 이게 뭔 소리야 이렇게 느낄 수 있겠지만, 당시 헬라 문화권에서 헬라 철학을 알고 있던 사람들에게 로고스 그러면 아, 이런 개념이지 라는 것을 누구나 알고 있었던 그런 개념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는 말씀으로 번역된 모든 단어들이 다 헬라어 원문에는 로고스라는 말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요한은 의도적으로 이 로고스의 철학적 개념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태초에 로고스가 있었다 그런 겁니다. 이 우주의 원리인 로고스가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그 로고스는 곧 하나님이셨다라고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헬라인들이 세계 질서의 원리이며 우주를 관통하는 신적 이성이라고 믿고 있는 그 로고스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잘 몰라서 개똥 철학을 하면서 로고스가 이러니 저러니 하지만 사실 너희들이 추구하고 있는 그 로고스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는 것을 전제로 요한복음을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그 말씀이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로고스가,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고 하는 것은 공간적으로 같이 있었다는 얘기가 아니라 같은 분이라는 겁니다. 동급이라는 겁니다. 삼 절에 이 말씀이 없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선언합니다. 이 말씀, 또 그들이 진리요 만물의 창조주요 세계질서의 원리라고 믿는 로고스는 바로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은 곧 말씀으로 존재하셨고 그 말씀으로 존재하는 하나님이 천지를 다 창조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지만 그 영이 말씀으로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것은 곧 현실로 나타납니다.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면 빛이 생기는 것이고, 성령으로 잉태해라 그러면 성령으로 잉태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는 이유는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고 그 말씀의 능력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다시 십사 절 말씀으로 돌아와 보면 말씀이신 하나님이 이번에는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마리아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 눈으로 보기에는 아기 예수님이시지만 사실 그 본체에 있어서 그 이면의 실상은 말씀으로 존재하셨던 하나님이 우리 육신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 가운데 오실 예수님을 예비해 주셨습니다. 오늘 새벽 본문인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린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다. 그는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오셨지만 그 예수님의 근본은 상고 태초에 영원 전부터 계셨던 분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님을 태초부터 예비하셨다가 때가 되어 이 땅에 오시게 된 겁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하나님은 선지자들의 말씀으로 인간에게 다가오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선지자들을 통해 오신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십일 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셔서 육신의 몸을 입고 자기 땅에 오셨지만 그 백성들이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죠. 말씀을 믿지 못하는 자들을 위해 친히 육신을 입고 오셨지만 여전히 이 세상에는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거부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성탄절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믿지 못하고 거부하는 자에게 예수님이 오신 목적과 구원되심을 전하는 날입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오신 목적은 우리가 그를 믿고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죄로 인해 죽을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신 것은 사랑이라고 밖에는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저는 목사지만 제가 감히 난 엄두도 못 내겠다 하는 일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다른 아이를 입양해서 키우는 겁니다. 내 자식이 아닌데 입양해서 키운다는 거, 이거는 보통 사랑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죠. 보통 입양을 해서 키우는 분들이 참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다. 그러면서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아이를 품고 입양을 해서 키우는 겁니다. 심지어 자신의 재산도 다 물려주고 말 안 듣고 고생을 시켜도 끝까지 인내하며 사랑으로 품는 겁니다. 근데 종종 입양을 하시는 분들 중에 보면 일부러 장애가 있고 키우기 힘든, 남들이 입양을 안 해가는 아이를 입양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마도 이 서구에 이 기독교 정신이 있는 분들인 것 같은데 옛날에 보면 그런 일들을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같으면 뭐 설령 자식이 없어서 자식을 입양한다 할지라도 가능하면 예쁘고 잘생기고 똑똑해 보이고 건강하고 키우면 뭔가 한가닥 할 것 같은 놈, 그런 놈 골라서 입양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어떤 사람은 남들이 다 입양해가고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장애가 있고 부족한 아이, 그 아이를 입양하여 자식으로 삼고 키우겠다고 데려가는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저는 그런 기사를 볼 때 나는 정말 할 수 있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자녀 삼고 싶은 그런 사람이었습니까? 정말 누가 보더라도 아, 저 사람은 정말 구원받아야 돼요. 다른 사람은 다 망해도 저 사람은 좀 구원받아야 돼요. 이럴 만한 사람이었느냐 하는 겁니다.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기 전에 우리의 모습은 정말 주님께서 자녀 삼고 싶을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았느냐 하는 겁니다. 안타깝게도 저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제가 지금 변화되고 목사가 돼서 이렇게 목에 힘주고 설교하고 이러지만 이 저의 이 옛날 모습, 여전히 지금도 드러나지 않은 제 속모습을 보면 하, 나 같으면, 내가 하나님이라면 저 같은 사람 목사로 안 쓸 것 같습니다. 이 세상에 얼마나 인품도 좋고 훌륭하고 똑똑한 사람이 많은데 저 같은 사람을 목사로 부르셔서 사용하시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자녀된 우리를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 죽게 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주님이 오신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준 구세주로 믿고 받아들이는 자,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를 받는 것이고 하나님의 모든 것을 유업으로 상속으로 받아 누리는 것이며 아버지 집에 마음껏 출입하고 필요한 것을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성탄절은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오시고 우리 삶 속에 들어오셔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로 삼아주신 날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적극적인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하나님의 적극적인 사랑의 징표입니다. 하나님은 저 멀리 하늘에서 그저 너희들을 축복한다, 너희를 사랑한다 말로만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높고 높은 하늘을 버리시고 이 땅에 독생자를 친히 내려보내셔서 가장 소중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적극적인 사랑입니다. 우리는 성탄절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마음에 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인해서 나를 살리고 구원하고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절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처럼 우리도 이 적극적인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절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했던 일들이 이제 몇 가지 들린 것들이 있는데 우리 성도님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얼마 전 생일을 맞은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가 생일 파티할 비용으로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선물 상자를 만들어서 나눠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품었습니다. 이 뜻이 전해지자 몇몇 청년들이 함께 마음을 모아서 그 선물 상자를 만들어 나누어 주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얼마나 귀하고 기특한 일입니까? 지난주일 광고에도 했듯이 판교에서 직장 생활하는 청년들 몇이 주님의 오심을 어떻게 우리가 나누고 전할까? 그래서 판교역에서 버스킹을 하면서 찬양으로 전도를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뭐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네들끼리 자발적으로 아, 주님의 오심에 감사하고 감격해서 내가 어떻게 그 삶을 나눌까 고민하는 것 그 자체가 저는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신다고 생각합니다. 그죠? 성탄절이 됐을 때 나는 무슨 선물을 받을까? 이번에 어떻게 즐겁게 보낼까? 어떻게 이벤트를 만들어서 재미있는 일들을 할까? 이런 생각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향하신 그 사랑을 전하고 나누고 베풀 수 있을까? 이 마음을 가졌다는 것 자체를 우리 하나님은 귀하게 여기시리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이번 성탄에 내가 뭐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제 후배들 또 제자들 중에 지금 개척교회 하면서 힘들게 목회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에게 얼마씩 이렇게 보내면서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서 가족들과 케이크라도 함께 나누며 축하할 수 있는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다 그래서 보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탄을 보내면서 뭐 대단하고 거창한 것은 아니더라도 정말 주님이 우리를 위해 오신 그 사랑이 귀하고 감사하다면 그 은혜를 조금이라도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성탄이 되면 어떨까 하는 마음의 도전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뭐 멀리 가지 못한다면 가족일 수도 있고 우리 공동체일 수도 있고 또 오랫동안 교회에 나오지 못했던 성도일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 여러분 마음속에 감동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그 은혜를 한번 나누고 전하는 그런 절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아까 인사할 때 메리 크리스마스 그랬을 때 자칫 잘못하면 이 성탄의 의미를 우리가 희석시킬 수 있을 것 같아서 우리가 이번에는 인사를 한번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먼저 하시는 분이 메리 크리스마스 그러면 그 인사를 받으신 분이 Thank you Jesus 이렇게 예수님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한번 인사를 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앞에 옆에 뒤에 있는 분들과 우리 잠깐 인사를 한번 나누겠습니다. Merry Christmas, Thank you Jesus. Merry Christmas, Thank you Jesus. 예. 예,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께 정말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그 은혜를 누리고 또 나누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